판서별로 있어?
세 명이나 공부하러.
지금 두산 베어스 선수들 연습하는 거죠?
KT 선수들이잖아요.
KT예요?
<laughs> 저기 죄송한데 생각 좀 흰색이면 다 두산 베어스입니까?
<laughs> 아니, 흰색이라.
색깔론, 이거 색깔론 아니에요? 흰색을 제가 요즘 색깔에 되게 민감한 거 아시죠?
아, <coughs> 죄송합니다. 이거 유니폼이 좀 멀리서 보니까 비슷하네.
<laughs> 색 다, 아, 예. 아니 어떻게 비슷합니까 저게? <laughs>
뭔가 스타일이.
스타일이 비슷하면은
<coughs>
흰색을 두산 베어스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 예. 어떻게 그런 컨닝입니다. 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자기소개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2019년 두산 베어스 리포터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는 송혜슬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KBO 대표 호감구단의 담당 PD 차민호입니다.
아, 자기소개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호감형.
아하.
잠깐만, 호남형 아니고요. 호감형입니다. <laughs> 예.
아하, 아하.
예, 호남 사람 맞습니다.
아하.
자, 오늘은 싱그럽게 예슬 씨 얼굴 보면서 할까요?
네, 여러분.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얼굴이 지금 별로 안 싱그러워가지고.
오늘 귀에 지금 USB를 달고 오신 것 같은데.
<laughs> USB라니요. 이거 패션을 모르시는구만. <laughs> 이거 귀걸이입니다.
<laughs>
귀걸이. 아주 예쁜 귀걸이인데.
귀걸이에요? 예.
네.
아, 예, 계속 진행해 주시죠.
네, 오늘 TMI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4월 2일 KT 위즈와의 시즌 1차전이고요. 지금 보시는 건 KT 위즈 선수들이 이제 연습을 하는 장면입니다.
그렇죠. 예, 색깔이, 예, 그렇죠.
<laughs> 네, 네, 네. 자, 두산 베어스 지금 SK 와이번스와 마찬가지로 공동 1위 지금 하고 있고요. KT 위즈는 그 반대인 이제 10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잘, 뭐, 항상 여기 막내 구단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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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KT가 막내 구단으로서 언제나 잘 되기를 바랍니다.
<laughs> 네, 네. 네, 성장하고 있는 KT 구단이고요. 지금 잠실구장 보고 계신데요. 현재 4시 기준으로 12도이고요. 살짝 쌀쌀하긴 한데 뭐랄까요. 그래도 많이 따뜻해진 것 같아요. 그래도 저녁엔 추워질 것 같으니까 또 담요나 이제 외투 같은 거 챙겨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미세먼지도 보통이어서 또 이제 큰 목소리로 응원해도 목이 안 아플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선발 투수 말씀드리겠습니다. 두산 베어스에서는 유희관 선수가 선발 투수로 등판할 예정이고요. KT 위즈는 이대은 선수가 등판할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최근 정말 정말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유희관 선수죠. 지난 27일 키움과의 경기에서 7이닝 동안 5피안타 1볼넷 4탈3진 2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투구를 펼쳤습니다.
잠시만요. 여기서 정정방송 좀 시작하자마자 벌써 실수하셨는데 굉장히 좋은 모습이 아니라 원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
<laughs>
이제 제 모습을 찾아갔다.
네, 맞습니다.
아, 네.
이제 살도 많이 빠지시고 이제 원래 컨디션, <laughs> 원래 실력을, 원래 제구력을 이제 다시 찾아가고 있는 유희관 선수입니다.
예.
네, 이대은 선수 상대 투수인데요. 이분이 좀 특이해요. 미국 마이너리그와 일본 무대에서 풍부한 경험을 쌓은 그런 중고 신인이라고 합니다. 특급 신인이라고도 하시고 중고 신인이라고 하십니다.
아니, 우리 이대은 선수를 모르는 KBO 팬분들은 좀 드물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정수빈 선수의 후임이시기도 하고 경찰청. 예, 뭐 그렇죠. 왜 또 조공을 응원단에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카페 툴레? 예. 잠깐만요.
와.
뭐 들었을지 모르니까 일단. <laughs> 아, 고마워요. 여기 좀 라이브 하고 있는데.
지금 라이브 하고 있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나 나와? 나 나와?
네, 네.
나왔다, 나왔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얼굴 나온 게 아니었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네.
아, 예. 아, 잠깐만요. 예. Thank you.
네?
승호, 양승호 씨 thank you. 송예슬 리포터가 이쁘냐, 배미춘이 이쁘냐.
<laughs>
야, 여기서 제가 확실히 하나 좀 방점을 좀 찍고 가야겠네요.
네. 예, 예, 예.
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모든 리포터분들은 다 이 개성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예슬 씨 이쁘다라는 또 얘기가 굉장히 이 미스코리아도 매년 매년 이 평가가 갈리잖아요. 1982년도 우리가 그리스 때의 미의 기준과 그 그리스 아테네 시절
예, 예. 아하.
스파르타쿠스 시절의 미의 기준과 지금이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아하, 예. 그렇죠. 다르죠.
2018년의 미의 기준과 2019년의 미의 기준이 다릅니다.
그렇죠.
2019년의 미의 기준은 이 리포터가 를 데리고 우승을 할 수 있냐 없냐.
네. 아.
우승을 하면 이쁜 리포터.
<laughs> 지금 <laughs> 아, 그럼 저의 아름다움 이제 시즌이 끝날 때 결정이 되는 건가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선수분들에게 잘해 주십시오. 예.
아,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제 선수들 사기도 올려드리고 자신감도 북돋아드리고
아니요. 죄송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아무것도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아, 최선을 다해서 그럼 가만히 있어드릴게요.
<laughs> 아, 예. 아니요, 아니요. 응원 박수 열심히 해주시고,
<laughs> 네.
응원석에 계시잖아요. 촬영하면서. 그냥 카메라 놓으시고 응원해 주세요.
네네네.
<laughs> 네,
저 맨날 그래요. <laughs>
제가 솔직히 스포티비가 이제 되게 알뜰하기로 유명한 방송사인데,
네.
팡팡이 정도는 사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대신 재활용하셔야 돼요.
아하. 아, 재활용이요?
꼬매시면, 아, 이거 터지면 이거 잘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 이런, 이런. 테이프를 좀 붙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계속 하시죠. 예.
그렇죠. 자, 이제 저희 선발 투수 말씀드렸어요. 유희관 선수 그리고 이대은 선수가 선발 투수로 나올 예정이고요. 라인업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베어스는요. 1번 타자 중견수 정수빈, 2번 타자 지명타자 호세 페르난데스, 3번 타자 우익수 박건우, 4번 타자 좌익수 김재환, 5번 타자 1루수 오재일, 6번 타자 3루수 허경민, 7번 타자 유격수 김재호, 8번 타자 포수 박세혁, 9번 타자 2루수 오재원 선수가 출전할 예정입니다.
네, 벌써 올라갔나요?
네, 올라왔습니다. 라인업 올라왔습니다.
아, 올라갔어요. 아, 예, 그래.
제가 또 발빠르게 취재를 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예, 단톡방에 혹시 스파이가 있나 좀.
<laughs>
<laughs> 아, 타순이 좀 변했네요.
살짝 변동이 있습니다. 살짝.
네, 캡틴이 9번으로 내려.
네, 정수빈 선수가 1번으로 갔고요.
아, 그렇네요.
네,
허경민 선수도 1번에서 내려왔네요.
6번으로 내려왔습니다.
네네네.
살짝 변동이 있는데 이제 어떠한 또 시너지가 나올지는 오늘 경기 두고 보시면은 지켜보시면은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KT위즈도 말씀드릴게요.
잠깐만요. <laughs> KT 위즈는 확정된 게 아니니까 말씀해 주지 말아주세요.
네. 그거 나온 거 아니에요?
업로드가 됐나요?
단톡에.
KBO에? 단톡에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자, 항상 얘기하는데 우리 라인업만 해주세요. 우리 라인업 한 번 더 불러주시죠.
라인업 한 번 더 불러드릴게요.
예.
1번 타자 중견수 정수빈, 2번 타자 지명타자 호세 페르난데스, 3번 타자 우익수 박건우, 4번 타자 좌익수 김재환, 5번 타자 1루수 오재일, 6번 타자 3루수 허경민, 7번 타자 유격수 김재호, 8번 타자 포수 박세혁, 9번 타자 2루수 오재원 선수입니다.
형님, 우리가 오늘 오전에 한 팟캐스트 들으셨나요?
대략 들었습니다.
구독은 하고 계시죠? 베어스포 TV. <laughs> 죄송한데 저 <laughs> 베어스포 TV 철자. <laughs> 아무튼 오늘 전력분석원님이 말했듯이 이대은 선수와의 낯가림을 최대한으로 줄여야 된다.
아, 네. 낯가림.
하지만 우리 또 이 낯가림, 이 첫 만남에서 이 낯가림을 줄이려면은 아이스 브레이킹을 잘해야 되죠.
아이스 브레이킹이요?
예, 아이스 브레이킹, 얼음 깨기라고 하는데 간단한 근황으로 상대의 긴장도를 좀 풀게 하자.
네네. 간단한 근황으로.
간단한 근황으로. 그러니까 소개팅을 예를 들면 간단한 근황이죠. 야구로 치면은 잠깐 잠깐의 단타로 좀 어색한 분위기를 깨보자, 이런 느낌이 될 것 같아요.
아하. <laughs>
큰 거들보다는.
아, 그렇게 아이스 브레이킹을 방망이를 휘둘리면서 한번 깨보자.
예, 아이스 브레이킹. 예, 서로 주고받으면서.
그렇죠. <laughs> 오늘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들. 자, 오늘 중계는요, 스포 ETV라고 읽는 건가요? 이걸 스포 TV 채널인가요?
죄송한데 저희랑 계약하셨잖아요. <laughs> 이 정도는 <laughs>
<laughs> 아니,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니까요. 제가 이렇게 또 스포 ETV,
잘 모르는 분이 여기 옆에 계시네요, 지금. 이거는요, 뭐라고 읽냐면요, SPO2TV라고.
SPO2TV라고요, 저게?
아, 이거 오태 아니에요? 이거 근데?
스포 ETV.
왜 스포 EPD야? 스포티비 2라고 해야 되지 않아요?
근데 스포티비 그럼 2가 왜 중간에 있을까요? 그렇죠? 아닌가?
오타 내신 것 같은데 빨리 저녁 드시러 가시려고 벌써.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읽어드려야 되나?
잠깐만, 저기 잠깐만 들어보세요.
저기 스포티비 2라고 써있다. 저기는.
저기는
저기.
스포티비 2라고 적혀 있는데?
그러게요. 뭘까요? 근데 스포티비 직원분 아니세요? <laughs>
그렇네요. 생각해보니까 지금 두산 베어스 유니폼이 있다 보니까 잠깐 망각했는데, 아마도 사정이 있을 겁니다. 네, 사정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어쨌든 의미만 통하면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 다들 아시죠?
이해하셨잖아요.
아시겠죠? 스포티비, ETV, 이 채널 그런 느낌으로.
이해하셨잖아요. 스포.
저희가 다음엔 말 좀 맞추고 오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오늘 허슬두데이 이벤트가 있습니다. 필라와 함께하는 오재원 선수 허슬두데이 이벤트인데요.
네.
네, 필라 허슬두존 레드 지정석 101, 102, 201, 202 블럭이죠. 그쪽에 계신 관람객분들께 오재원 선수 캐리커처가 그려진 필라 리니어 미니 라운드 크로스 짐백을 <laughs> 드립니다. 이름이 굉장히 어려워요.
네.
필라 리니어 미니 라운드 크로스 짐백.
누가 네이밍 하셨는지. 이거 같이,
<laughs>
이게 NC 창원 마산구장이랑 똑같잖아요.
<laughs>
창원 NC 마산구장이랑 이게 마산구장은 빼야죠.
네.
예. 그냥 이거는 크로스 진백이라고 불러야 됩니다.
그렇죠. 크로스 미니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궁금해서 좀 인터넷에 검색해봤는데 아기자기한 사이즈이고요.
네.
앞에는 커다랗게 필라가 써있고 뒤에는 이제 오재원 선수 캐리커처가 그려져 있는 그런 크로스백입니다.
네, NC 다이노스 팬분들, 네, 힘내십시오. 주말에 만나겠지만, 제가 그냥 사실 일반인이지만, 비야구인이지만 항상 힘내십시오.
네.
저희는 창원 NC 구장으로 볼 겁니다.
네네.
예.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의미만 통하면 되는 거니까요.
예, 창원 NC 구장으로 볼 겁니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쪽 레드 지정석 101, 102, 201, 202 블럭 쪽에 앉으신 분들은 선물 꼭 찾아가시면은 좋겠죠? 아까 쌓여 있더라고요. 그쵸?
아, 창원 NC 파크 죄송합니다. 아, 예. 아, 창원 NC 파크 죄송합니다.
갑자기. <laughs>
제가 잘 몰라. 창원 NC 파크 맞습니다. 예. 인스타그램 보셨어요? 캡틴 올라온 거? 캡틴이 이제 가방을 이제 하는 걸 실물로 보여줬는데 인스타그램 안 보셨습니까?
제 인스타를 잘 안 해서.
인스타를 잘 안 하신,
<laughs> 말씀해 주시죠. 설명해 주세요.
인스타그램 가시면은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사진 기사분이 목숨 걸고 찍으신 거니까 한번 가셔서, 네네네, 월하양님 가셔서, 네.
<laughs> 목숨 걸고 찍으셨어요.
네, 목숨 걸고 찍으신 거예요.
네, 네, 진짜 예쁘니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재원 선수 허술드 데이니까 이제 경기 중간중간 계속 하이라이트 영상이 표출될 것 같고요. 그리고 클리닝 타임에는요, <clears throat> 그 허술드 데이 존 관람객분들과 오재원 선수 응원 인터뷰가 예정돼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는 잘 모르겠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이분이 저 죄송한데 제가 저 공부 좀 해오라고.
<laughs>
아니, 검색해 보면
아니 이게, 이거는 이벤트 팀에서
아니, 검색해 보면 나오잖아요. 검색해 보면 솔직히 인터넷에 허술드데이라고 이 5글자만 쳐도 알았을 텐데 팬 여러분 아시죠?
아시는 분들이 이제 <laughs>
이 선수 팬분들 모셔다가 인터뷰하고 오재원 선수에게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 안 되겠습니다. 오늘 가셔서 메시지 하세요.
네, 예. <laughs>
MCU한테 사정하셔서 캡틴.
아니 근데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클리닝 타임이니까요.
<laughs>
그런 꿀잼들 <laughs> 놓치지 마세요.
네. 네. <laughs> 잠깐만요.
네, 이렇게 <laughs> 전화가 왔는데 <clears throat> 이분은
아, 네, 전화했습니다. 잠깐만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이슬림 리포터 제가 좀 이따 전화할게요. 실버 버튼 감사 메시지 때문에 전화했어요.
방금 전화가 왔는데 이슬림 리포터한테 전화가 왔어요.
네, 좀 이따 전화할게요. 아무튼 무슨 얘기하려고 했냐.
<laughs> 아니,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네, 예, 예.
어쨌든 이런 이벤트 있고요. 또 똑같이 이제 사다리 타기, 댄스 타임, 키스 타임 이벤트 있으니까요. 또 재밌게 경기 즐기시면서 이벤트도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가 지금 협의 중이지만 이 두산 핸드볼 팀이 예, 이슬림 리포터 1시간 후에 연락드린다고요? 알겠어요. 예, 비행 중이래요. 비행기에서 전화 되나봐요, 이 친구는.
와우, 와우.
야, 핸드폰 좋은 거 쓰나 보네.
세상이 좋아졌습니다.
아무튼 무슨 얘기 하려고 했냐. <laughs> 잠깐만요.
<laughs> 핸드볼, 핸드볼.
아, 핸드볼이 지금 전승 중이라고 합니다. 두산 베어스 핸드볼 팀이 전승 중이에요.
와.
지금 앞으로 두 경기만 더 이기면 되는데, 그러면은 전승 우승에 이제 챔피언 결승전에 직행하게 되는 그런 굉장히 영광스러운 자리에 목전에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구단과 협의 중이긴 하지만 또 우리 스포티비가 핸드볼 중계도 하더라고요.
와, 와.
안 하는 데가 없어요.
네네.
솔직히 제가 밥 먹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어우.
근데
<laughs>
가서 베어스포티비가 핸드볼 구장에 떴다. 해서 애프터게임도 찍고 스케치도 만들고 TMI도 하고 뭐 철웅이도 데려가고 송예슬 씨도 데려가고 예, 뭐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네네. 네네. 오, 오. 와우.
그러니까 예, 타기 전이에요.
맞아요.
네, 타기 전이라고 <laughs> 카톡 왔네요. 네.
<laughs> 네, 야구만큼 핸드볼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승, 우승을 노린다고 하시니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4월 19일, 20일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저희가 뭐 이벤트라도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두산 베어스 유니폼을 입고 가면 실례겠죠? 그 핸드폴 구장에.
조금.
그러니까 두산 모자 정도? 아니면 두산의 굿즈를 하나 들고 오시면은 저희가 뭐 선물을 준다거나 뭐 그런 거라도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취지가 괜찮네요. 이제 선수들 더욱 힘내라고.
네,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도 갈 겁니다. 예.
네, 와서 이제 같이 응원해요, 여러분.
이상인가요?
네, 오늘 이제 TMI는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coughs> 제가 감기가 걸려서 지금.
예, 예, 지금 감기가 예슬씨 걸릴 것 같다고 하는데 저는 이미 걸려 있어서 안심입니다. 그러니까 팬 여러분도 불안에 떠실 거면은 따뜻하게 입고 오시고 걸리신 분이라면은 안심하고 야구장 오세요. 아, 난 걸렸네 하면서. 아,
아니, 감기가 더 심해지시면 안 되잖아요.
뭐 또 심해, 여기 감기가 뭐 심해져봤자 심해 한 2, 3일 쉬는, 2, 3일 쉬는 거밖에 더 해야 되겠어요?
<gasps> 안 됩니다, 여러분. 감기 걸리시면 안 돼요.
감기 핑계 대서 게임하고 꿀 회사 조퇴하고. 네. <laughs>
아, 근데 이걸 엄청 좋지만. 자, 여러분 따뜻하게 입고 오시고요. 이따 밤 되면 좀 더 추워질 것 같아요. 바람이 조금 찹니다.
네. 오늘 저 보니까 이 응원석 오렌지석 옆에 고교생분들이 단관에 오셨네요.
와, 진짜네요.
오늘 응원석 오른쪽 오렌지석 끝쪽에 앉으시는 분들은 옆에 고등학생분들이 계시니까 잘 입덕하시라고 잘 영업도 잘 해주시고
<coughs>
이 고교생분들이 화수분이죠.
그렇죠.
자네 야구 처음 보나? 야구란 말이야. 약간 이게 저 선수가 얼마나 대단한 선수인지 아나? 이런 얘기도 해주세요.
더 잘할 수도 있잖아요. 나이가 어리다고 야구를 모르는 건 아니랍니다.
아니 단관이시니까 이제 자의로 오지 않은 분들을 잘 꼬드겨서 혹시 제가 모자라도 사줄까? 네. 라인업 카드 당첨자 이미 뿌렸습니다. 방금 해서 죄송합니다. 하나 더 남았어요? 하나 남았어요? 아, 하나 더 남았다는데 제가 추첨해서 따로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사과와 해명의 말씀을 하나 드릴 게 있어요. 이제 TMI는 끝났죠? 네, TMI는 끝났습니다.
네네네.
제가 사실 제 개인 에세이 얘기하려고 했는데 베어스포티비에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제가 이천에서 라이브를 할 때 오신 팬분들에게 찌떡분들이 많이 오셨다 라고 했는데 어떤 팬분께서 장문의 편지를 써주셨어요.
네네.
여기 가 있는 팬분들을 찌떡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불쾌하다. 그래서 사과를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제가 그렇게 표시한 거는 사실 찌떡이라는 표현이 나쁜 의미가 사실 아니었는데 그렇게 받아들이셨으면은 죄송합니다.
어허.
찌떡이라고 해서 야구를 모른다거나 뭐 그런 게 전혀 의미가 전혀 없었거든요. 사실 저한테는 다 소중한, 오히려 저는 이런 문화, 이런 팬 문화 이런 거에 대해서 이분들이 야구를 더 잘 알죠, 사실은. 예, 더 잘 알죠. 더 잘하는 분이지 선수분들 하나하나 컨디션 다 알고, 예, 그런 분들을 뭐 이렇게 비하하거나 그런 게 아니니까, 예.
의도가 그런 게 아니었으니까.
예, 아니었으니까, 예, 불쾌하셨으면은, 아, 불쾌하셨더라도, 예, 그럼요, 당연하죠. 예. 제가 그 찍덕분들, 아, 찍덕이라고 얘기하는 건 그런데, 그 사진 찍으시는 팬분들한테 도움 정말 많이, 많이 받고요. 예. 그분들한테 그 정보도 많이 얻습니다. 선수 혹시 선수 가셨어요? 이런 거 많이 얻습니다. 그러니까 또 저도 그분들한테 선수 아직 남아있다, 뭐 갈 거다 얘기하고 그냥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화나신 것 같은데, 예, 예, 사과드리고, 사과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여러분 차피리님 사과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끝내주세요.
네네네.
네,
네, 이렇게 오늘 KT 위즈와의 시즌 1차전 TMI 마치겠습니다. 이따가 또 기분 좋은 승리로 애프터게임에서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켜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